암은 생활습관과 생각습관 등 파괴적인 삶의 패턴이 과로와 더불어 지속적인 스트레스 누적으로 이어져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깨어져 세포 대사 체계를 망가뜨리고 이에 수반되는 염증과 저산소, 저체온, 고혈당이라는 열악한 내부 환경으로 우리 몸이 암에 대한 방어 체계가 무너져서 대사 시스템 교란에서 기인된 세포 단위의 현대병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발병 원인으로 마치 사형선고나 다름없는 암을 현대의학의 표준치료로는 완치는 없으며 치료가 아닌 연장일 뿐이라고 결론 지어진 암을 자연치유에서는 복식호흡만 제대로 해도 암 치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지 자연치유 메커니즘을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을 비롯한 현대병이 세포의 기능 저하, 상실, 변질이라고 했는데 우리 몸의 자율신경은 세포의 삶의 조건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자율신경은 회복과 치유의 핵심적 조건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는 현대 산업사회의 과도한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한 가장 최적화된 몸 상황을 우리 몸 스스로가 만듭니다. 그렇게 되면 내 혈당은 빠르게 올라가고 심박수도 증가하고 내장에 있는 피는 근육으로 몰립니다. 동시에 동공이 커지고 우리 몸속 체액의 순환도 멈추고 혈관은 수축되고 그 긴장 속에서 모든 장기의 기능은 저하됩니다. 지금은 소화나 흡수 또는 각 세포 단위의 삶의 조건을 위해 에너지를 쓸 때가 아니라고 우리 몸 스스로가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해야 내가 지금 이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지 판단해야 하는 게 최우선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게 우리 현대인의 숙명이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현대인은 늘 긴장과 스트레스 속에서 교감신경 활성화의 상황 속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세포의 입장에서 보면 저산소, 저체온, 고혈당의 상태가 되어서 세포들의 삶이 깨어질 수밖에 없는 열악한 환경이 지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몸이 알아서 긴장 속에 살아남기 위해 모든 에너지를 그쪽으로 쏟아붓기 때문에 세포들의 삶이 열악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사는 삶 자체가 우리 몸 자율신경계로 하여금 우리 몸 세포의 삶을 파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는 삶 속에서 우리 몸 세포들은 정상적인 생명 활동을 지속할 수 없게 된다는 점입니다. 당연히 세포들은 기능 저하를 넘어 기능 상실, 마지막으로 살아남기 위한 변질을 감행합니다. 그리하여 결국 다양한 현대병으로 나타나고 그 변질의 끝인 암을 야기하고 맙니다. 요즘 20, 30대 젊은 사람에게도 암이 폭증하는 것은 이 때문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자율신경의 균형 상태를 이루는 삶을 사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지속적으로 치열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숙명을 안고 있는 우리가, 아니 이미 세포의 변질을 야기한 우리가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자율신경의 균형 상태를 유지시켜서 변질된 세포를 복구할 수 있을까요? 바로 복식호흡이 답입니다. 너무나도 다행인 것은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 중에서 유일하게 호흡만은 의식과 무의식의 접점에 있어 우리의 의도대로 호흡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긴장과 스트레스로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도 순간순간 의식적으로 소중한 나를 어린아이같이 다독이며 외부의 모든 상황을 잠시 동안만이라도 끊어버리고 나를 편안하게 내려놓는 복식호흡을 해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복식호흡은 어떠한 원칙을 세워서 어렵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아주 쉽게 몸과 마음의 힘을 빼고 나를 편안하게 내려놓는 그냥 편안한 호흡이면 됩니다. 이렇게 편안한 복식호흡의 상태에서는 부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되는데 이때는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될 때와는 반대의 상태가 됩니다. 혈압과 혈당이 낮아지고 심박은 느려집니다. 소화와 흡수는 물론이고 혈류와 체액의 순환 또한 원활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열악한 환경 속에서 더는 버틸 수 없어서 변질되고 파괴된 세포가 치유되고 복구됩니다. 하루 24시간 단 1초도 멈출 수 없는 우리 몸의 생명활동인 호흡을 나의 의지로 치유와 세포 복구의 시간으로 바꿔버리는 것입니다. 이는 시간을 따로 낭비하지도 않고 비용도 들이지 않고 너무나 쉽게 할 수 있는 최상의 자연치유인 것입니다.
현대의 표준치료는 이미 포기한 암치료를 이 자연치유의 메커니즘을 제대로 알고 이해한다면 복식호흡 안 할 이유가 없으며 세포가 치유되고 복구되지 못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세포의 치유와 복구는 바로 암치유로 연결됩니다. 고로 복식호흡만 제대로 해도 암을 치유할 수 있다는 합리적인 등식이 성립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외에도 생활습관과 생각습관 등 자연치유 로드맵을 잘 실천하면서 말입니다. 나 자신이 언제라도 스스로 쉽게 할 수 있는 복식호흡. 복식호흡은 또한 장내의 유익균까지도 활성화시켜서 면역력도 쑥쑥 올려줍니다. 그러므로 그 복식호흡의 효능 100번 강조해도 과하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나의 망가진 세포가 치유되고 복구되는 시간이니까요. 나 자신을 사랑하고 편안하게 내려놓는 마음으로 지속적으로 실천한다면 내 몸의 완벽함이 나를 낫게 하는 기적이 아닌 과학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암 자연치유는 기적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복식호흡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꼭 실천해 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